저는 어, 제주도에서 태어났습니다. 태어났고요. 어, 제주에서 그냥 평범한 생활을 하면서 대학 졸업하고 직장 생활 하다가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좀 이상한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어렸을 적부터 저는 이제 저희 부모님 원망을 많이 했던 것 같더라고요. 뭘 원망을 했냐면 제가 너무 그냥 평범하게 살다 보니까 잘 사는 친구들을 보면 굉장히 부러웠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도 저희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우리 아이들이 혹시 부모 잘못, 잘못 만났다고 후회하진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좀 더 열심히 뛰면 좀 부자로 살지 않을까 해가지고 부자가 되는 방법을 찾아다녔습니다. 그러다가 우연히 어, 호주 유학을 갔다 온 친구를 통해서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소개를 받았습니다. 소개를 받았는데 그 내용을 들어봤더니 저처럼 그냥 평범한 사람이 능력도 없고 뭐 특별한 돈도 없고 스펙도 없고 특히나 키가 작아도 얼굴이 못생겨도 아, 그런 사람도 충분히 성공을 할 수 있다는 그 말에 제가 잘 다니던 직장 그만두고 이 네트워크 마케팅에 뛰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물류, 통신, 펀드까지 포함해 가지고요, 약 칠 년 동안 한 여덟 가지 정도를 했던 것 같아요. 살을 깎는 다단계도 해봤습니다. 혹시 살을 깎는 다단계가 뭔지 아세요? 박피 다단계라고 있습니다. 얼굴 깎는 다단계. 어, 얼굴을 깎았더니요, 한 삼 일 동안은 굉장히 피부가 엉덩이 살처럼 이쁘더라고요. 근데 삼 일 지나면서부터 어, 얼굴에 막 점이 생겨가지고요, 피부과 가가지고 점을 한 오십 개 정도 뺐는데 그 빼고 나니까 얼굴이 지금 왔던 것처럼 단풍잎이 되더라고요. 근데 지금 저 어떠, 어때요 얼굴? 예, 애터미 덕입니다. 여하튼간 이, 이 나름대로 너무 좋다고 한 이 네트워크를 하면서 별짓을 다 해봤습니다. 제주도에서 강원도 속초까지, 어, 그 다음에 하루에 잠 네 시간 이상 안 자고 열두 시간 이상씩 그렇게 일을 했는데 쫄딱 망했습니다. 어, 쫄딱 망했는데 그래서 저는 두 번 다시 이쪽은 쳐다보지도 않겠다고 생각을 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어려운 생활을 많이 했어요. 왜냐하면 칠 년 동안 하면서 너무 힘들어져다 보니까 그전에는 부자가 되고 싶었는데 지금부터는 뭐냐면 그냥 먹고 사는 거에만 몰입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러다가 우연히 애터미를 듣게 됐습니다. 근데 애터미를 듣게 됐을 때 제가 어떤 상황이었냐면 어, 보험업을 할 때였어요. 많은 분들이 자기가 일하다 일하다 마지막에 가는 곳이 여러 곳이 있겠지만 저는 보험업 쪽으로 갔습니다. 근데 그 보험으로 간 게 저한테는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. 왜냐, 제가 보험을 안 했으면 애터미를 안 했을 수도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어, 보험 고객은 갑인가요, 을인가요?
예, 저한테 정보를 주신 분이 고객이었어요. 그 고객이 만약에 이 네트워크 애터미 정보를 주지 않았으면 절대로 저는 네트워크를 바라보지 않았을 겁니다. 왜냐하면 제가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렇게 열심히 뛰었는데 거지가 됐는데 제가 두 번 다시 보고 싶겠습니까? 그래서 그 고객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애터미 정보를 들으면서 그냥 그저 그런 다단계, 똑같은 다단계로만 저도 치부를 했었어요. 처음에 들을 때. 근데 그분이 계속 얘기를 하다가요, 마지막에 저보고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어, 너 안 해도 좋으니까 마지막으로 화장품 세 세트만 사달라고. 갑이 하는 말이니까 제가 세 세트를 샀습니다. 사가지고 저도 그 세 세트를 학교 선생님한테 우연찮게 전달을 했는데 그 학교 선생님 얼굴이 너무너무 좋아지면서 저보고 자꾸 사람들을 소개시켜줍니다. 그러니까 저는 절대로 애터미를 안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자꾸 소개시켜주니까 만날 수밖에 없었고, 그러면서 저한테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. 혹시 내가 이 애터미를 알아보지 않으면 평생에 후회할 것 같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가만히 있었는데 어, 우연히도 그 저를 알려주신 스폰서께서 저보고 석세스를 한번 가보자입니다. 그래서 제가 아, 이거 알아보려면 석세스 가야 된구나 싶어서 석세스를 갔는데 그 과정에서 어, 회장님 강의를 들으면서 내가 지금까지 네트워크를 하면서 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, 그리고 이 애터미에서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찾게 됐고 결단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집에 내려가서 와이프 보고 나 다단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 해서 제가 선포를 했더니 어, 제가 다단계를 그렇게 칠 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요, 저를 믿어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결단을 내린 게 제주도에서는 절대로 못하겠고 내가 육지 올라가서라도 어, 한 사람 한 사람 이 싸고 좋은 제품, 진짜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제품이라면 내가 몸소 뛰어서도 가능하겠다 싶어서 생각하고 있었는데 우연히 김해에서 전화가 왔어요. 보험 들어달라고. 그래서 제가 보험 말고 화장품 한번 써달라고 그랬더니 또 다단계 시작했냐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단계든 십 단계든 그냥 제품 한, 한 세트만 써달라고 한 게 이 년이 돼서 제 김해로 올라왔고 거기서 백만 원에 삼십만 원짜리 월세를 빌려가지고요. 그때부터 제가 어, 이 제, 좋은 제품 쌉니다. 써보세요, 써보세요. 그 다음에 석세스에 가보자고 가보자고 한 게 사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. 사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지금은 연봉 이억이 넘는 로얄 리더스 클럽에 들어왔습니다. 이 애터미 안에는 엄청난 보석들이 있습니다. 우리 사장님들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엄청난 보석들을 얻으셔서 원하는 모든 꿈들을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. 환영합니다.